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를 강의하는 신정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전속중개계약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속중개계약 예전에 이 선진중개제도로서 도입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예전에는 출제 비중이 상당히 높아졌었는데 이 지금도 그래서 이제 매 시험마다 고정적으로 한 문제씩 출제가 되는 겁니다. 전속중개계약이 체결되면은 의뢰인과 개업공에서는 일정한 권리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나올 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개업공에서의 의무 아니면 의뢰인의 의무사항. 그러면 개업공에서의 의무와 의뢰인의 의무 중에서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지금 시험 보고 있는 이유는 개업공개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시는 거니까 개업공개사의 의무사항이 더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실제 시험에서도 역시 개업공개사의 의무사항, 이게 출제 비중이 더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뢰인의 의무사항 이렇게 되는데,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면 개업공개사는 네 가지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전속중개계약서를 작성해서 의뢰인에게 교부하고 일정 기간 동안 보관을 해야 된다. 몇 년? 삼 년 동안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속중개계약은 반드시 전속중개계약서를 사용해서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에서는 칠 일 이내에 중개대상물을 부동산거래 종망 또는 일간신문에 공개를 해야 됩니다. 해놓고 이제 단서 규정이 있게 되는데, 단 의뢰인이 비공개를 요청한 경우에는 공개하면 안 된다. 공개 금지입니다. 하지 말라면 당연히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면 중개상물을 부동산거래 종망에 공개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사항을 공개를 해야 되느냐. 공개사항은 이제 총 일곱 가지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외워야 된다, 안 외워도 된다. 안 외워도 된다. 안 외워도 되는데 몇 가지? 두 가지만 주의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뭐는 공개하면 안 된다. 권리제 인적사항은 공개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공개 금지입니다. 두 번째, 뭐는 공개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임대차인 경우에 공시이권은 공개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하니까 반드시 공개해야 되는 사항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그 정답은 항상 이게 두 개 중에서 정답이 나오니까 요거 두 개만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고 개업공개사의 의무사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정보 공개 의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항상 정보 공개 의무, 여기서 이제 정답이 되게끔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시험에서 보면은 이십팔 회 시험과 그래서 이제 그 이 이십팔 회 시험, 그 다음에 이십구 회 시험, 그 다음에 삼십 회 시험 연속해서 여기서 포인트가 돼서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요만큼에서 다 정답이 되게끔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이십팔 회 시험에서는 이게 칠 일 이내 공개를 해야 되는데 이 칠 일을 이 주로 바꿔서 틀리게 문제가 나오게 되고 요게 정답이 되게끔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이십구 회 시험에서는 임대차인 경우에 공시지가는 공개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반드시 공개해야 되는 사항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게 정답이 되게끔 문제가 나오게 되고, 삼십 회 시험에서는 임대차인 경우에 그 권리자의 인적사항은 공개하면 안 되고 임대차인 경우에 공시지가는 공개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이게 정답이 되게끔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번 삼십일 회 시험에서는 다시 여기서 이제 정답이 되게끔 문제가 나와도 되기는 되겠죠. 그런데 요거 이제 세 번 정도 정답이 되게끔 문제가 나왔으면 한 번 정도는 의뢰인의 의무사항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여기서 정답이 됐으니까 나는 의뢰인의 의무사항에서 정답이 되게끔 문제를 만들겠다 하면은 의뢰인의 의무사항에서 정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 주일이 일 일 이상 업무 처리사항을 의뢰인에게 문서로 통보해야 되고 확인 설명 의무를 성실히 이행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요 네 가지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정보 공개 의무, 이거를 특히 잘 알아두셔야 되고, 또한 행정처분에서 보면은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고 개업공개사가 이 공개 의무에 위반했을 때만 어떤 사유다? 상대적 취소세에 해당되고 나머지 위반했을 때는 업무정지 처분세에 해당이 된다. 요거까지도 이제 같이 곁들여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뢰인의 의무사항. 의뢰인은 위약금 지급 의무와 그 다음에 지출비용 지불 의무 이렇게 있게 되는데, 위약금 지급 의무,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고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다른 개업공개사에게 중개를 하여 거래한 경우, 다른 개업공개사에게 중개를 하여 거래를 했다. 이거는 전속 모델이 다른 회사 광고에 출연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계약 위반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의 소개를 알게 된 사람과 개업공개사를 배제하고 지들끼리 직접 계약을 체결한 경우, 기껏 의뢰인을 소개시켜줬더니만은 보수를 절약하기 위해서 개업공개사 빼놓고 지들끼리 직접 다방에서 만나서 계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거는 전속중개계약 위반으로서 의뢰인은 그가 지불해야 될 중개보수를 위약금으로 지불해야 됩니다. 그가 지불해야 될 중개보수를 위약금으로 지불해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전속중개기 유효기간 내에 의뢰인이 스스로 발견한 제삼자와 직접 계약을 체결한 경우, 스스로 발견한 제삼자와 직접 계약을 체결한 경우는 전속중개계약 위반이 아닙니다. 그래서 위약금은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데, 의뢰인은 중개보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개업공개사가 중개를 위해서 지출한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지출비용을 지급하는 겁니다. 중개를 위해서 지출한 비용을 지불하는데 무한정 보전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게 중개보수 오십 퍼센트 범위 내로 제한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개업공인사에게 보수를 보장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속중개계약은 의뢰인에게는 판매 기회를 확대시켜주게 되고 개업공인사에게는 보수를 보장해줌으로써 둘 다한테 유리한 중개계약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의뢰인의 의무상에서 문제가 나올 때는 두 개를 이렇게 X자로 바꿔서 틀린 지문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위약금 지불 의무가 있게 되는데 이, 이거를, 요거를 갖다 집어넣고 중개의뢰인이 스스로 발견한 제삼자와 직접 거래를 했을 때 의뢰인은 그가 지불해야 될 중개보수를 위약금으로 지불해야 한다. X가 되겠죠. 아니면은 요렇게 이제 그 X, 다른 개업공인사에게 중개를 하여 거래한 경우에 의뢰인은 중개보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지출비용 지급해야 한다. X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잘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이 전에서 살펴본 것과 마찬가지로 이십구, 삼십, 삼십일 연속해서 개업공인사의 의무사항, 정보 공개 의무에서 문제가 나왔으니까 이번 시험에서는 의뢰인의 의무사항 여기서 이제 한 번쯤 문제를 내주는 것도 좋은 겁니다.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나올 수 있나 보겠습니다. 다음 중 전속중개에 대한 기술 중 타당한 것은 옳은 거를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전속중개계약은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계약서, 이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계약서, 요거를 뭐라고 합니까? 전속중개계약서라고 얘기하는 거죠. 의해야 하며, 여기까지 맞습니다. 그 계약서를 오 년간 보존해야 한다. 오 년 보존하는 게 아니라 삼 년. 그래서 X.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인사는 십 일 이내, 십 일이 아니라 칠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삼 번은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인사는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이상을 구두 또는 서면으로, 구두 또는 서면으로 X가 되겠죠. 문서로 통보를 해야 됩니다. 문서로 통보를 해야 되는데 이 구두 이런 말이 나오면 다 X입니다. 사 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인사는 중개상물을 부동산거래 종목에 공개할 때 권리자의 주소 성명 공개해야 한다. 권리자의 주소 성명 이거 공개하면은 곤란하겠죠. 공개하면 안 된다. 공개 금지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은 삼 월을 원칙으로 하며, 삼 월을 원칙으로 하며 당사자가 약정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 동그라미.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은 삼 월을 원칙으로 하며 개업공인사와 의뢰인이 합의하여 별도로 정한 경우는 그 기간에 따른다 라고 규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사자가 이 약정으로 합의해서 달리 정할 수 있다. 동그라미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이.
다음 중 전속중개계약에 대한 기술 중 타당한 것은 옳은 거를 고르라는 얘기입니다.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중개의뢰인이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여기 다른 개업공인에게 중개를 하여 계약을 체결한 경우 전속중개계약 위반이 되는 거죠. 그 거래계약은 무효이다. X. 거래계약은 그대로 유효합니다. 다만 의뢰인은 그가 지불해야 될 중개보수를 위약금으로 지불해야 되는 거죠. 아, 동그라미가 아니라 이 X표를 쳐야 되겠죠. X. 무효가 아니라 유효입니다. 이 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중개의뢰인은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스스로 발견한 제삼자와 직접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면 전속중개계약 위반은 아니지만 의뢰인은 중개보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개업공개사가 중개를 위해서 지출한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이렇게 했는데 위약금을 지불해야 한다. X가 되죠. 그 다음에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가 중개의뢰인의 비공개 요청에도 불구하고 정보를 공개한 경우 일 다시 일에 처한다. X. 중개인의 비공개 요청에도 불구하고 정보를 공개했을 때 이때는 상대적 취소세에 해당되는 거지. 상대적 취소세에 해당되는 거지 일 다시 일에 해당되진 않습니다. 사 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중개의뢰인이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의 소개로 알게 된 사람과 소개로 알게 된 사람과 개업공개사를 배제하고 직접 거래한 경우 이거는 전속중개계약 위반이니까는 뭐를 지급해야 된다? 위약금 지급을, 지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 의뢰인은 그가 지불해야 될 중개보수를 위약금으로 지불해야 한다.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은 유월을 원칙으로 한다. X. 유월이 아니라 이게 삼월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 사 번이 정답이 되는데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의뢰인의 의무상, 의뢰인의 의무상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맞춰갖고 문제를 출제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보 공개 의무 이게 중요하죠. 근데 세 번 연속 나왔기 때문에 이번 시험에서는 이 바뀌면은, 바뀌면은 의뢰인의 의무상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속중개계약을 살펴봤는데 매 시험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는 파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잘 정리해서 알아두시면은 수월하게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